1.6km가 되니까 합류. 미리 미리 한 번씩 봐주시고, 앞차 이렇게 느리면 좀 악셀을 떼서 거리를 미리 살려놓으세요. 빨리 밟으면서 들어가야 되니까. 깜빡이 켜고. 아, 못 들어갔네. 이게 양보들을 안 하네요. 아, 저 트럭, 쟤 때문에 지금 내가 진짜 그냥 위험했어요. 아주 그냥. 이렇게 아주 오랜만에 제가 지금 위험 당황을 했어요. 왜? 이 합류 구간이 이렇게 짧을지 몰랐는데 저 트럭 때문에 남은 공간이 안 보였던 거야. 제가 쏙 들어가 보니까 그냥 앞에 그냥 길이 없었잖아. 누구한테 화내는 거야 지금. 아무튼 이렇게 당황스러운 순간들도 있어요. 이럴 땐 뭐 그냥 멈춰야지. 우리 초보들 이런 순간 있죠. 뭐 옆차는 또 달려오잖아. 양보 그냥 멈춰야지. 뭐 어쩔 수 없죠. 대신에 앞에 간격을 좀 살려놔야 기회가 왔을 때 빨리 악셀을 밟으면서 들어갑니다. 그냥 이게 다 저 트럭 앞에 제 트럭 때문에 그래. 제가 그렇게 느리게 가냐 합류 구간에서. 내비 짧게 보고 900m. 오늘은 순정 내비, 그랜저 순정 내비입니다. 우리는 이제 비가 오고 지금 앞차도 라이트를 안 켰네. 비가 오는데 라이트를 켜줘야지 뒤에 브레이크 등 들어오죠. 여기서 1시 방향으로 진입을 해서 성산대교로 들어가야 됩니다. 성산대교 진입해서 고양시 쪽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예, 이정표 보면 지금 서부간선도로 목동교 국회의사당 요 핑크선 따라가세요. 1시 방향입니다. 이렇게 이정표에서 친절하게, 내비에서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죠. 왼쪽 숄더 체크하면서 오른쪽 차로 여유 있으니까 일단 오른쪽 차로, 그리고 한 칸 왼쪽으로 직진. 여긴 지금 서부간선도로 안양 방향 아니고 우리 그 뒤에 성산대교 쪽으로 진입을 해야 됩니다.
오케이. 저 앞에 차가 속도를 너무 떨어뜨린 것 같은데, 대부분 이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니까 깜빡이들을 잘 안 켜죠? 원칙은 켜야 되지만 잘 안 켜요. 같은 길로 빠진다고. 이제 제가 내비 말을 안 들었더니 다시 경로 탐색을 해줬습니다. 이제 조금 막히는 것 같아요, 길이. 여기도 지금 굉장히 합류 구간이 짧아요. 크로스 교차되는 구간이기도 하고, 이럴 때는 이제 항상 서로 조심해야 돼요. 이제 좌측 깜빡이 미리 켜놓고, 그러면 이제 약간 내 뒷차들은 방어를 하니까 이 옆차는 무조건 정체될 때는 보낸다고 생각하시고요. 뒤로 조금씩 붙여주면서 이제 허리 숙여서 이렇게 보면 더 잘 보여요. 사각지대 좀 무서운 분들은 이렇게 허리를 조금 깊게 숙여서 보시면 좀 더 잘 보입니다. 얘는 지금 여기서 들어오고 난리야. 미리 들어가지. 아유, 진짜 주책 맞다. 주책 맞아 아주 그냥. 아유, 진짜. 아니, 굳이 여기서 빠질 것도 아닌데 왜 거기서 그렇게 비집고 들어와. 더 가도 되겠네. 여기서 빠질 게 아니었네. 저렇게 꺾어서 들어오지 마세요. 제가 만약에 못 봤으면 사고 나죠. 저렇게 갑자기 이렇게 틀어서 들어오면 상대방이 방어 못 해주면 진짜 사고 날 수밖에 없습니다. 저렇게 막 꺾어서 막 급하게, 그러니까 들이밀어라 들이밀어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체구간에서 이렇게 들이미는 거 아니에요. 평행하게 조금씩 옆차 보내면서 뒤로 붙으려고 해야지 뭘 들이밀래 자꾸. 누가 그렇게 가르쳐주는 거야? 들이미는 거 아니에요. 매너 있게 조금씩 조금 고급스럽게 하세요, 운전을. 자꾸 들이밀어서 막 하지 마시고. 아니, 무슨 들이밀면 본인들이 잘해서 들어간 줄 알아. 들이밀면 짜증나도 어쩔 수 없으니까 멈춰주는 거다. 들이미는 애들이 제일 싫어. 들이밀면 다 되는 줄 알아. 우리 이제 일산 방향으로 가야 되니까 오른쪽으로 차로 변경을 얘 앞에서 들어가냐 얘 뒤에서 들어가냐. 저 앞에 차가 또 느린 것 같고, 일단은 흐름을 좀 보세요. 흐름을 좀 보고 이 오른쪽 레이 앞에서 들어가도 될 것 같고, 흐름상 대신에 들어가려면 조금 더 달려서.
레이가 확실히 멀어지는지 보고 깜빡이 미리 켜주고. 한 칸 더 오른쪽. 아, 여기 아니다. 여기 잘못 가면 안 돼. 맞아, 여기 길 하나 빠지는 길 있죠? 올림픽대로 진입. 아, 여기 실수하는 분들 많아. 그래서 미리 들어가면은 올림픽대로로 진입을 해야 돼요. 그럼 이제 강변북로 자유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안전지대 지나서 깜빡이 켜고 속도 내면서. 아니, 그리고 깜빡이를 켜면 좀 악셀을 좀 떼라. 아, 깜빡이를 켜면 그렇게 악셀을 있는 힘껏 밟냐? 그러니까 깜빡이를 그래도 미리 켜야죠. 뭐 저번에 누가 댓글에, 아니 우리나라 운전자들의 성향을 너무 지금 과대평가하는 거 아니냐. 깜빡이를 미리 키면 양보 안 해주니까 적당히 들어가면서 켜라 라고 하는데, 아니죠. 그 초보분들한테 그렇게 알려주면 안 되죠. 깜빡이를 키면서 들어가라? 그럼 초보분들은 숄더 체크도 잘 안 되는데 키면서 들어가다 사고 나면 그거 어떡합니까? 미리 켜서 본인이 좀 실수를 할 때 상대방이 빵을 해주든가 좀 피해주든가 뭔가 액션을 취하라고 미리 항상 키는 거예요. 그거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항상 키면서 들어가진 않고 미리 키죠. 그런데 내가 들어갈 마음이 있으면 미리 킬 때 속도를 굉장히 높이죠. 왜? 얘는 또 여기서 나올 수 있어. 왜 이런 애 중에 빵 준비야, 빵. 그러니까 언제나 이 도로상에는 폭탄들이 있어요. 폭탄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들어갈 마음이 있으면 일단 악셀을 좀 밟으면서, 그때 깜빡이를 켤 때 악셀을 좀 과감하게 밟아주셔야 돼요. 어차피 깜빡이 키면 옆차들이 양보 안 하려고 달려올 거니까 나는 그걸 예측을 해서 더 밟으면서 깜빡이를 켜는 거지. 똑같이 밟고 깜빡이 키면 안 되지. 그래도 방향지시등은 미리 키라는 거예요. 본인이 속도 밸런스를 더 높이면 되니까 미리 키셔야 어때요? 사고 났을 때 과실 비율이라든가 숄더 체크를 제대로 못했을 때 사고의 위험성이 감소된다는 거죠. 여기서도 이제 크로스 구간이니까 바로 들어가지 말고 좌감 켜고 살짝 숙이면서 밀어보고 들어가고, 한 칸 더 가볼까? 아, 트럭 앞은 이상하게 들어가기가 싫어. 그죠? 트럭 오니까 그냥 이대로 일단 가겠습니다.